디에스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핵심 정보만 쉽고 빠르게 설명드리는 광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지금부터 브리핑해드릴 종목은요, 바로 국전약품 종목입니다. 국전약품 지금 흐름 보시면 전체적으로 조금 상승세가 보여지고 있는데, 과연 이 상승세가 어떻게 이어질 것인지, 그리고 이 국전약품에 대한 이슈는 무엇인지 하나하나 조금 체크를 해볼 예정이니까요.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고, 브리핑 들어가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 버튼은 이 영상 하단에 이 손가락으로 엄지척 버튼 있습니다. 이거 눌러주시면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니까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. 자, 그러면 차트 보면서 바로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어제 국전약품 브리핑 남겨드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? 이 국전약품이 시세 분출을 하기 위한 준비를 계속하고 있다. 그렇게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참 하나하나 잘하고 있습니다. 자, 우상향 추세 한 번도 깬 적이 없고요. 자, 이렇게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면서 추세가 나와주고 있는 거는 이제는 내가 시세 분출을 하겠다, 그러한 시그널이거든요. 그리고 오늘 이 일봉의 상태가 어떻습니까? 이 오일선과 십일선과 이십일선을 모두 위로 확실하게 안착한 모습이죠. 자, 이제 여기서는 수급, 수급적인 문제, 이제 거래량만 조금만 들어와 준다 그러면 뭐가 나올 수 있습니까? 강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. 그렇게 보여지고요. 이 강한 상승이 나오면 당연히 이 이전의 전고점은 경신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. 자, 국전약품 차트를 뒤로 쭉 한번 당겨보면요. 이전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강한 흐름이 나왔었거든요. 이때 이제 어떠한 이슈 때문에 상승을 했냐. 이때 코로나 관련주로 상승을 했었어요. 그러한 국전약품이 약 삼 년 동안 이 코로나 관련주들이 이 삼 년 동안 시장이 좀 외면을 받았었죠. 엔데믹 시대가 오면서. 그 이후에 자, 물량 매집하는 시간이 이렇게 있었습니다. 물량을 매집을 했고 이제 분출을 해주려고 하는 거다. 보통 우리가 이 종목의 매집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만큼 강한 추세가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국전약품은 이 저항 구간 슈팅만 나와준다면 이 구간까지는 무난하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이 구간은 약 만 천 원 정도 돼요. 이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제 돌파할 구간이 보이긴 하지만 일단은 이 만 천 원 구간 돌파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 광수가 이 부분 돌파하기까지는 계속해서 브리핑 드릴 예정이니까 제 영상 많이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고, 차트를 다시 땡겨오면요. 이제 기존의 주주분들께서는 뭐 일봉상 이 부분만 체크하시면 됩니다. 이, 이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뭐 크게 등락에 상, 뭐냐, 신경 쓰지 마시고 계속해서 대응하면 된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내가 이제 국전약품에 관심이 있다 하시는 신규 투자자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이제 분할로 조금씩 접근해 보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단 일봉상 이 구간을 이탈했을 때는 우리가 조금 유의하게 봐야 된다. 그 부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국전약품이란 종목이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한번 좀 체크를 해봐야겠죠. 이 국전약품이란 종목은 이슈가 많은 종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국전약품을 대응하기 위해서는 이 핵심 정보들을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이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뿐만 아니라 시장을 대응하면서 꼭 알아야 하는 핵심 정보 드리는 곳 바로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방입니다. 현재 이제 구독자분들이 칠천팔백 분을 넘어섰고요. 여기 계신 이 칠천팔백 분도 이러한 핵심 정보들을 받아가면서 시장을 대응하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직 텔레그램 들어가지 못했다, 텔레그램방 들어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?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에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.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채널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니까 링크 받아보신 이후에 클릭하셔서 입장해 주시면 되는 거거든요. 저희 텔레그램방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까요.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, 무료로 운영 중인 만큼 편하게 들어오셨다가 만약에 뭐 방의 정보가 별로다 하시면 언제든지 나가도 좋습니다. 하지만 지금까지 들어오셨다가 뭐 방의 정보가 별로다 하시면서 나가시는 분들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. 그렇게 조금 말씀드리고 싶어요. 자, 그러면 해당 이슈를 조금 체크해 보면요. 이제 이 에스엠바이오사이언스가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로부터 폐암 치료 후보 물질이 치료 목적 승인을 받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국전약품이 부각이 되면서 상승을 받은 그러한 이슈가 있고, 이 양사는 합작투자 업무협약 엠오유를 맺고 나노항암주사제 및 완제의약품 생산을 위한 제약바이오 합작법인을 공동 설립했다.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국전약품은 여기에 추가적으로 뭐 폐암 관련주로도 부각이 되지만 이 치매 관련주로도 부각이 됩니다. 왜냐? 이 국전약품이 이전에 샤페론과 이 경구용 치매 치료제 뉴세린의 기술 이전을 체결한 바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경구용 치매 치료제에 대한 국내 독점 권한을 갖고 있는 그러한 기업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오백억 규모의 전자소재 생산 공장도 이제 준공을 한다. 그렇게 조금 발표를 한 만큼 국전약품이라는 종목은 다양한 섹터에서 다양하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다양한 이슈가 있는 종목인 만큼 우리가 핵심 정보 놓쳐서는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렇기 때문에 우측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텔레그램방 꼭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.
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연준 의장이 매파적 발언을 했지만 이 추가적인 금리 인상보다는 금리 동결에 대한 전망이 커지면서 이 미 증시가 전체적으로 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. 그로 인해서 현재 국내 증시 역시 큰 폭의 상승은 아니지만 안정적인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시장인데요. 이런 분위기가 지속이 된다면 연말 산타랠리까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최근에 이 글로벌 증시의 분위기는 이 중국발 부동산 사태와 이 추가적인 긴축 우려 등 좋지 못한 상황이었죠. 이러한 시기에 시장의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는 이러한 이슈들이 나와주는 점은 향후 우리가 시장을 대응할 때 굉장히 조금 긍정적인 부분이다. 그렇게 조금 보여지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지금부터 연말 산타랠리까지 시장의 분위기를 체크하면서 대응이 필요합니다. 그래야지만 시장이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때 주도주를 선점하면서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이죠. 시장의 실시간 이슈와 핵심 정보 등을 이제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바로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인데요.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은 열 명의 전문가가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과 핵심 정보 등을 파악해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그로 인해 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핵심 이슈 등을 미리 알고 선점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죠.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어떠한 종목으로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짧게 보여드리자면, 첫 번째로 어제 추천드렸던 와이티엔 종목입니다. 자, 종목을 추천드릴 때 이 종목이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함께 짚어드리면서 추천을 드리죠. 자, 와이티엔 종목 어제 이제 상한가로 종가 마감을 했고 오늘도 이제 십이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는데요. 자, 단 두 거래일마다 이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은 저희 텔레그램 방에 있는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거고, 다음 종목 한번 보여드리자면 팔월 십육일 날 추천드렸던 인트론바이오 종목입니다. 인트론바이오 역시 해당 이슈 짚어드리면서 같이 추천을 좀 드렸고요. 자, 칠월 십육일이면 이날이거든요. 방금 봤던 와이티엔과 마찬가지로 추천드린 당일날 상한가로 종가 마감을 했고요. 이후에도 계속되는 상승세가 나오면서 오늘 역시 신고가를 경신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이 인트론바이오 종목 같은 경우는 뭐 미니멈으로만 잡아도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은 볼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고요. 뭐 많게 수익 보신 분들은 오십 퍼센트 이상까지도 수익을 보셨던 그러한 종목이에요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한 종목만 더 보여드릴게요.
마지막으로 칠월 십삼일 날 추천드렸던 한미반도체 종목입니다. 마찬가지로 한미반도체 이슈와 함께 추천을 드렸고요. 자, 칠월 십삼일이면 이날이거든요. 마찬가지로 추천드린 당일날 상한가로 종가 마감을 했고요. 이후에도 계속되는 상승세가 나오면서 자, 육만 삼천삼백 원까지 상승을 한 그런 종목이죠. 이 종목 역시도 뭐 미니멈으로만 잡아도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은 실현하셨던 거고, 많게 수익 보신 분들은 뭐 팔십 퍼센트 이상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그러한 종목입니다. 어떠신가요? 이 시장의 핵심 정보를 놓치지 않는다면 이러한 수익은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직 텔레그램에 들어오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들어오셔서 시장의 핵심 정보들 빠짐없이 받아보셔야겠죠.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우측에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채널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립니다. 현재 저희 텔레그램 방에 칠천팔백십팔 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시고, 이 구독자분들도 이러한 시장의 핵심 정보들을 받으면서 시장을 대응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 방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해당 번호로 문자 사 번 꼭 보내주셔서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. 디에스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 중에 있고요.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시장의 핵심 정보 제공해드리고 장 마감 이후에 데일리 리포트 제공해드리고요. 들어오시는 방법으로는 우측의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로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채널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니까 링크 받아보셔서 클릭하셔서 입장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도 써있지만 저희는 이제 문자 보내주신다고 전화나 문자 같은 거 절대 하지 않습니다. 그런 부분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신데, 저희가 이제 문자로 받는 이유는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를 사칭하거나 이제 타 업체에서 정보를 빼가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만 입장을 시켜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뭐 전화 온다거나 문자 온다는 거나 그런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국전약품 정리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 시점에서 지지 구간은 이 이십일선 부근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거는 이제 기존 보유자라든지 이제 신규로 좀 매수를 관심을 두고 있는 투자자분들도 마찬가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지금 이제 시세 분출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 거래량 부분만 조금 터져준다면 당연히 이 전고점 부분 돌파 가능하고요. 그리고 차트를 조금 뒤로 당기면 말씀드렸던 이 이 차 저항 구간인 이 만 천 원 부근까지 돌파도 가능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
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만 천 원 구간 돌파할 때까지 계속해서 브리핑을 남겨드릴 예정이니까요. 이 국전약품이라는 종목에 관심이 있으신 투자자분들은 이후에 올라오는 제 영상도 계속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말씀드렸죠? 이 국전약품이라는 종목은 다양한 섹터에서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한 해당 이슈를, 핵심 이슈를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러한 핵심 정보 올려드리는 곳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이고요. 저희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시는 방법은 우측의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로 숫자 사 번 보내주시면 채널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립니다. 링크 받아보신 이후에 클릭하셔서 입장하시면 되고요. 자, 이러한 정보들 전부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안 들어오시면 진짜 손해다. 그렇게 조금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꼭 들어오셔가지고 이러한 핵심 정보들 꼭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. 우측 번호로 문자 숫자 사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것으로 이 국전약품 종목 브리핑 마치도록 할 건데요. 영상 끝나가는 시점인데 혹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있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한번 확인해 주셔가지고 꼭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를 드릴 예정이니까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도 많은 좋아요와 많은 응원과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